자, 우리 이번 관계대명사는 몇 개 문장이? 두 개의 문장이 뭐한다? 합쳐지는 거야. 알겠나? 여기 어 애가 있었어. 아, 얘가 지금 뭐 하는 장면 같아요? 이게 축구공을 그린 거야. 그렇죠? 근데 여기 이런 거죠. 그치? 이 두 문장을 합한 거야. 일단은 he is playing 뭐 하고 있어? Soccer. 그쵸? 맞죠? 그 다음에 여기는 Jack 이라고 Jack um, C is looking at at the boy. 지금 주격 관계 대명사를 만들 수도 있어요. 자, 일단 첫 번째 이 문장이 중요하죠. 뭐야? Jack is looking at the boy. 지금 뭐 하고 있다? 그 소년을 쳐다보고 있는데 걔는 뭐 하고 있어? He is playing soccer죠. 그럼 두 문장을 어떻게 해? 두 번 말하기 싫어서 두 개를 어떻게 하나로 합쳐보고 싶어. 그러면 이 문장이 무엇과 이 문장이 무엇이 같은 거야? 여기 the boy와 he가 같죠. 그쵸? 그래서 이걸 합해 보는 거야. 그래서 위에 거는 그대로 쓰는 거 알죠? Jack is looking at. 지금 현재 진행형인 건 알겠죠? 누굴 봐? Jack is looking at the boy인데 이 두 문장을 어떻게 한 거야, 지금? 합치니까 연결하고 싶어 하잖아. 영어에서 연결하면 생각나는 게 바로 접속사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접속사 역할도 하고 게다가 뒤에 없는 명사 역할을 대신할 대명사 역할을 놈이 필요해요. 그럼 뭐니 바로? 그렇지. 이거 따질 때 항상 조심해야 될 게 뭐야? 앞에 선행사가 꾸며주는 놈이 어떤 놈인지 봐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who 뭐야? Is playing soccer. 그쵸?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 또 말했지만 여기 있는 얘놈을 어떻게 바꿔야 된다? who로 바꿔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여기 지금 없는 무슨 역할?
주어의 역할도 하고 두 문장을 연결해주는 역할도 하죠. 그래서 따라봐. 주격, 관계, 대명사. 그래서 주격에다가 이게 관계를 맺어주니까 접속사고 대명사 역할을 하니까 대명사. 그래서 이름이 뭐야? 주격, 관계, 대명사. 알겠죠? 그러니까 두 문장이 이렇게 합쳐지고 있는 상황인 것을 반드시 알아야 돼요. 왜 원어민들이 그러냐? 저렇게 해야 표현이 좀 더 짧은 문장 안에 뭘 표현하는 거야? 아, 그 한 문장 안에 여러의 정보를 집어넣고 싶어 한다. 그래서 Jack is looking at the boy who is playing, 아, sorry, playing soccer. 지금 축구를 하고 있는 그 소년을 쳐다보고 있는 중이다 라는 거죠. Jack is looking at the boy who is playing soccer. 이해합니까? 이게 주격 관계대명사를 만드는 순서라고 선생님이 말을 해줬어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오늘 뭐야? 지난 시간에 배웠던 뭐야? 목관대라고 그랬죠. 목관대 봅시다. 자, 목관대는 좀 독특한 게 있어요. 지금 책을 얘가 읽고 있는 거야. 지금 책을 재밌어 하는 거야? 재미없어 하는 거야? 재밌어죠, 그렇죠? 그러면 그 책은 the book is 뭐다? Very interesting. 자, 아이 표정을 보면 알 수 있죠? 그래서 문장이 뭐야? 그 책은 매우 흥미롭다 이 말이죠. 그런데 선생님, 선생님 아닙니다. <laughs> 자, 지금 어, 학교 선생님이 주신 거예요. 누구한테? 이 친구한테. 어, 쌤 안 쳐다보고 있네, 얘가. 쌤 쳐다보고 가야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 선생님 주신 거잖아. 맞죠? 그래서 he, uh, his teacher wrote the book. 무슨 말이야? 그, 그의 선생님이 뭐했다? 쓰셨다. 이 과거. 뭐의 과거요? 동사 write의 과거요. 그 선생님이 그 책을 쓰셨단 말이죠. 여러분, 이 두 문장에 겹치는 거, 같은 존재가 뭐예요? The book이랑 밑에 있는 the book이에요. 자, 우리 밑에 걸 잘 봐야 한다. 그랬죠. 자, 밑에를 보면 이 밑에 문장에서 이 his teacher는 뭐예요? S 주어죠. wrote는요. 동사, 타동사예요. 이거는요. 목적어죠. 그렇죠? 그럼 우리가 합하면 어떻게 해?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어디 가야 돼? 우리가 꾸미고자 하는 책, 그쵸? 꾸미고자 하는 명사 어디다가? 뒤에다가 뭘 집어넣어? 관계대명사를 집어넣어. 왜 위치해야 돼요? 사물이잖아요. 무슨 격이죠? 얘가 문장에서 무슨 격? 목적어니까 격을 쓸 때 무슨 격? 목적격 써야 돼요. 그 다음에 his teacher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 뭐야? wrote. 그쵸? 맞나요? 여기서 여러분 반드시 뭐 쓰면 안 돼? 아무것도 쓰면 안 돼. 왜? 왜 the book을 어디로 보냈니? 앞에 있는 which로 바꿔서 갖다 놨잖아. 무슨 역할 하려고? 연결도 하고 하기 위해서. 그치? 나머지는 뭐야? Is very interesting. 이 부분을 학생들 잘 못한다. 왜 못한다라고 했어요? 학생들 대부분 어디다 갖다 놔버려? 얘를. 뒤에다 갖다 놓는 거야. 이렇게. 자꾸, 자꾸 어디다? 자꾸 뒤에만 갖다 놓는 거야. 근데 선생님이 중요한 개념을 설명했잖아. 어디다 갖다 놔야 돼? 꾸미고자 하는 선행사 뒤에. 시작. 꾸미고자 하는 선행사 뒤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수식하고자 하는. 여러분, 이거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우리가 학교 시험을 대처할 수가 있어요. 꾸미고자 하는 선행사 때 이거를 자꾸 학생들 까먹어. 이거를 제대로 하는 학생들이 돼야 학교 시험 뭐 대충 뭐 팔, 구십 나올 수 있어. 그러나 우리가 고등학교가 되고 우리가 대, 어, 이 뭐 이렇게 수능 문제를 풀고 하면서 이 내용을 이해하는 친구와 그렇지 않은 친구는 큰 차이가 있다. 여러분, 목관대 그때 뭐라고 그랬어요? 얘를 뭐로 바꿀 수 있어? that으로 바꿀 수도 있고 또 어떤 것까지 가능해? 생까. 생까 뭐야? that으로 바꿀 수도 있고 생까. 생략 가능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빼서 한번 읽어볼까? 시작. The book his teacher wrote is very interesting. 예. 이 부분의 학생들이 좀 어색하게 생각할 수 있다. which를 빼버리니까, that도 빼버리니까 그럴 수 있다. 하지만 그런 경우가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 우리가 고등학교 독해 문제를 풀다 보면 다 대부분이야. 다시 한번 보면 어려운 말로 destructed가 파괴됐단 말인데, 자, 한번 영어로 읽어볼까요? 시작. The house he built last year is now broken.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따라 볼까? 순서를 보세요. 그가 작년에 지었던, 여기까지가 지었던 뭐야? 그 집은 뭐야? 지금 부서져 있다. 아시겠죠? 왜 저게 가능하다고 선생님 얘기했어? 여기 뭐가 생략돼 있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돼 있거든. 해석 순서가 저렇게 잘해야 돼. 이게 어려운 겁니다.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요. 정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문장의 주어가 뭐예요? 아니, 전체 가장 중요한 문장 주어 뭐예요? The house가 지금 부서져 있다 이거죠. 얘가 어떻게 된 거야? 중간에 껴든 거야. 삽입이 된 거야. 뭐 하려고? The house를 꾸미기 위해서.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이런 것도 있어요. 어, 자, 소리 나 읽어볼까? 시작. The pizza which was baked by me is not tasty. 이건 수동태가 들어갔어요. 뭐야? 어떤 피자? 어떤 피자? 나에 의해 구워졌던 그 피자는 어떻게 된다? 맛이 있지 않다. 뭐라고? 나에 의해 구워졌던, 수동태죠? 그 피자는 맛이 없다. 그렇잖아. 그런데 여러분, 이게 이게 생략이 돼. 생략이 됐어요. 뭐가 생략된 것 같아요? which는 뭐예요? 여기는 주격, 관계, 대명사죠. 그리고 was는 뭐야? 비동사죠. 이게 둘이 같이 생략돼. 이제 고등학교 때에는 이런 게 너무 많이 나와. 중삼 때뿐만 아니라. 이 부분도 꼭 기억해야 돼. 생략은 두 개가 된다. 따라봐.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의 생략.
비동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 예.
목적격 관계대명사.
예. 여러분, 이거 빼서 읽어봐.
The pizza baked by me
Is not tasty.
is not. 이렇게 영어가 나온다니까. 그치? 이렇게 나온다니까. The pizza baked by me is not tasty. 이렇게 이거를 영어 듣기 할 때도 이런 식으로 나오고 쓰기, 뭐 말하기, 뭐 모든 게 이런 거야. 그러니까 관계대명사가 뭐 되는 걸 알아야 돼. 생략이 잘 된다. 아시겠죠? 오케이?